안녕하십니까, 서민호 과장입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BMW x7 40i 차량 이렇게 출고를 하게 돼서 리뷰를 한번 찍으러 왔는데요. 오늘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딱 보시다시피 색상도 이 맨하탄 그레이라고 맨 처음에 딱 고객분께 설명을 드렸을 때는 맨하탄? 제가 사진으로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하고 딱 보셨는데, 아, 사진 정말 별론데, 근데 이 막상 보면은 이 맨하탄 그레이와 엑스 세븐의 우람한 크기가 정말 잘 어울리는 탱크 같은 모습을 또 갖고 있기에 이 맨하탄 그레이도 굉장히 또 인기가 많거든요. 요즘에 블랙하고 화이트는 너무 단조롭다, 좀 잘 질리는 또 특성도 있어서 이번에는 또 고객님께서 맨하탄 이 색상으로 한번 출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또 이번에 또 간단하게 또 말씀드리자면은 또 비엠더블유가 워낙에 또 연말에 할인이 좋았는데, 일단 이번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연말보다 한 백만 원 정도 더 할인을 넣어드린 것 같고, 아직 기회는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더 자세한 할인과 보다 나은 서비스로 제가 한번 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볍게 디자인 한번 살펴볼 건데, 이 차량은 일단은 M 스포츠 패키지가 들어갔기 때문에 어, 크롬이 아닌 블랙 하이 글로시로 전부 다 마감이 되어 있어요. 뭐 헤드라이트도 블랙 하이 글로시가 들어갔고, kidney 그릴도 블랙으로 마감이 됐고, 이 아랫부분 하단 범퍼도 여기가 블랙으로 마감이 되는데, 원래 X라인 같은 경우는 여기가 크롬, 크롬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약간 또 M스포츠가 조금 더 날렵하고 세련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어쨌든 이 비엠더블유 차량을 좀 산다고 하시면은 뭐 럭셔리든 X라인이든 말고 전부 다 M스포츠 패키지를 꼭 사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측면으로 한번 넘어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또 페리가 되면서 휠 모양이 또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음, 휠 모양 이름은 모르겠지만 굉장히 또 멋있는 휠로 바뀌었고, 타이어는 또 이십이 인치가 달려 있습니다. 또 이렇게 측면에는 또 오르고 내리기 편하게 또 패밀리카로 많이 쓰다 보니까 약간이나마 좀 사이드 스텝, 전동식은 아니지만 이렇게 조그맣게 달려있고, 뭐 윈도우 몰딩 같은 부분은 이렇게 크롬으로 마감이 되어 있지만 어 뭐 이렇게 윈도우 가니쉬 부분에는 또 블랙으로 처리를 해줘가지고 크롬과 블랙에 대비되는 모습을 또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또 굉장히 긴 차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대형 에스유브이 X 시리즈는 굉장히 또 에스유브이에서 두각을 드러내고 있죠. 벤츠보단 무조건 에스유브이 살 거면은 비엠더블유라는 말이 있는 만큼 굉장히 실용성도 좋고, 이따가 뭐 내부 들어가서 뭐 말씀을 드릴 건데 그때 한번 같이 공간성하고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후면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후면부 똑같습니다. 뭐 엑스 파이브도 그렇고 워낙에 패밀리 룩이 크게 바뀌지 않은 뭐 풀 체인지가 아닌 페이스리프트이기 때문에 뭐 하단에 이렇게 스트릿 바가 길게 연결돼 있고 블랙 하이 글로시로 돼가지고 두 줄로 된 램프를 또 보실 수 있죠. 여기도 블랙 하이 글로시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트렁크 공간은 육 인승인데 이게 뒷자리를 또 폴딩까지 가능해서 더 많은 적재량을 또 실을 수가 있거든요. 또 지금 보시면은 선물도 굉장히 많이 담아놔가지고 저 서민호 과장한테 오시면은 이만큼 계속 더 챙겨드릴 수가 있으니까 X seven은 언제든지 저에게 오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외관 총평, 웅장하고 정말 멋있고 괴물 같은 포스를 지니고 있다. 왜 아버지들이 사랑하는 워너비카 일인지 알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제 한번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한번 실내로 들어와 봤는데요. 이 또 시트의 색상이 또 비엠더블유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색상이죠. 타르투포 시트가 이렇게 또 멋있고 깔끔하게 딱 들어가 있는 모습인데, 굉장히 이 타르투포 시트가 내부의 고급스러움을 좀 더해주고 있어요. 이 천장 마감도 이 알칸타라 재질로 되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부드럽고, 이런 차에서 설마 뭐 담배를 피시는 분들은 없겠지만 알칸타라가 상하니까 이 점은 좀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비엠더블유가 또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실내가 풀 체인지급으로 바뀌었죠. 원래는 이렇게 이분할로 된 디스플레이였는데 이제는 일체형으로 돼가지고 깔끔한 시인성, 레이아웃까지 확실하게 잡아줘가지고 운전자가 다 운전할 때 뭐 잔 움직임 없이 딱 운전에만 집중할 수 있는 구성을 딱 만들어 놔가지고 굉장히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이렇게 뭐 기어 노브도 크리스탈로 돼 있고 굉장히 또 아름다운 실내입니다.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 육 인승이기 때문에 뒷자리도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열로 한번 와봤는데요. 어, 일단은 이 비엠더블유 차량은 어, 육 인승, 칠 인승 이렇게 고를 수 있는데, 이렇게 독립 시트로 되어 있는 거는 어, 꼭 육 인승을 골라 주셔야 됩니다. 지금 이 독립 시트가 굉장히 편한 게, 원래는 이렇게 가운데 자리가 있으면은 좀 많이 타고 이러면 부대 끼고 좀 어깨가 충돌되고 좀 불편하긴 해요. 근데 독립 시트는 딱 좀 자세가 딱 리무진 시트에 앉은 것처럼 굉장히 편안하고 안락한 포지션을 또 잡아줍니다. 또 상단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굉장히 크게 달려 있어서 개방감까지 시원하게 선사해 주니까 인기가 많은 이유가 있다고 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이제 또 BMW X7 어떻게 하면 또 잘 샀냐 이렇게 소문이 날 수 있을까, 나가서 한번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저와 같이 BMW X7 사십이 한번 살펴보게 되었는데요. 일단 지금 보고 계시는 독자님들도 제일 궁금하신 거는 할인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제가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연말보다 지금 더 상승한 할인으로 지금 최고의 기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게 BMW X7 연말에 샀을걸 이러면서 후회를 하시거나 지금 고려를 하고 계신다면은 지금이 제일 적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으니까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보다 더 자세한 내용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단 진행에 있어서는 리스와 렌트로 진행 가능하기 때문에 이 점 인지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서민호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